구. 영원한 고착. 우수한 심리학 개념들 중에 고정이라는 아이디어가 있다. 사실 그것은 성서에서 아주 빈번하게 사용되며 또한 이 수업에서도 다양한 맥락에서 자주 사용된다. 예를 들어 하느님은 그의 마음이 하느님 안에 머무는 혹은 고정시키는 자를 완전한 평화 안에 두신다 라는 말은 하느님의 평화는 하느님께 고착되어 있기에 성령 안에 고정되어 있다는 뜻이다. 하느님의 평화는 또한 그대 안에도 고착되어 있다. 그렇다면 너는 하느님의 평화 안에 고착되어 있다. 고착은 프로이트가 완벽하게 이해한 아주 유용한 개념이기도 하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프로이트는 두려움에 빠져 있었기에 자신이 이해한 것을 잃었다. 그리고 그대가 너무도 잘 알고 있듯이 두려움은 좋은 판단과 양립할 수 없다. 두려움은 사고를 왜곡시키며 그럼으로써 생각에 장애를 일으킨다. 프로이트의 사고체계는 아주 독창적이었다. 프로이트 자신이 독창적이었으며 또한 마음은 생각에게 마음 자신의 속성을 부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것이 마음의 고유한 장점이지만 마음은 그 힘을 오용할 수 있다. 프로이트는 그 자신의 사고체계 안에 그 자신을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가진 많은 잠재 가치를 놓쳤다. 이것은 일종의 해리 상태이다. 왜냐하면 생각하는 자가 자기 자신의 생각으로부터 스스로를 제외시켰기 때문이다. 프로이트의 생각은 너무나 갈등 상태에 있어서 해리 없이는 자신이 보는 대로의 제정신을 유지할 수 없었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프로이트의 사고 안에 있던 아주 명백한 많은 모순들이 그에게는 점점 덜 명백해진 이유이다. 프로이트는 고착이 진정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지만 그것에 자신을 내맡기지는 않았기에 큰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
고착은 하느님의 끌어당김이다. 너의 마음은 하느님께 고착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성령이 하느님 안에 돌이킬 수 없도록 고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돌이킬 수 없음은 처리하거나 방향을 바꿀 수 없음을 의미한다. 성령이 돌이킬 수 없도록 확고하게 고정되어 있다는 특성이 바로 성령의 음성에 동요하지 않고 확고한 이유이다. 성령은 결코 그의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 생각의 명료성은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상태에서는 일어날 수 없다. 마음이 그 자신의 목적에 고착되어 있지 않는 한 마음은 명료하지 않다. 명료함은 그야말로 빛의 상태를 의미하며 밝게 비춰져 있는 상태가 바로 이해이다. 밝게 비춰져 있는 상태는 지각보다 아래에 놓여 있다. 왜냐하면 너희가 그것을 생각의 참된 토대로 삼기를 거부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모든 망상체계의 근거이다. 프로이트가 본 고착이라는 개념은 몇 가지 학습상의 이점을 갖고 있다. 첫째, 이 개념은 사람이 시간상의 특정한 때와 일치하지 않는 발달 과정상의 특정한 시점에 고착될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한다. 만약 프로이트가 열린 마음으로 고착이라는 개념을 계속 연구했다면 이 개념은 분명히 시간이라는 믿음으로부터 정말로 해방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단이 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프로이트는 그의 마음이 영혼을 깨달아 참으로 비춰지도록 하지 못하게 부정하느라 애쓰며 평생을 보냈다. 결과적으로 프로이트는 지금 이 순간을 완전히 간과했으며 오직 과거와 미래의 연속성만 보았다.
둘째, 프로이트는 비록 성령이 그에게 말해준 것, 더 정확하게는 성령이 그에게 상기시켜준 것을 잘못 해석하긴 했지만 그 상황을 지각할 때 두려움을 참을 수 있는 범위 안에 가두는 데 필요한 이상으로 부정하지는 않았다.
그 이상으로 부정하기에는 프로이트는 너무 정직했다. 따라서 프로이트는 마음이 동의하지 않는 외부 현실보다는 마음이 고착된 발달 과정상의 한 시점이 마음 자신에게 더 실제임을 강조했다. 이 점 또한 강력한 해방의 메커니즘이 될 수 있었다. 만약 프로이트가 고착을 공격으로 지각함으로써 강력한 방어 기제 안에 포함시키기로 결정하지 않았었더라면 말이다.
셋째, 비록 프로이트는 고착에는 돌이킬 수 없는 위험 지점이 있어서 마음은 언제라도 그 지점으로 퇴행해 돌아갈 수 있다고 보았지만, 이 개념은 또한 마음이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온정신으로 돌아오라는 돌이킬 수 없는 확고한 부름이라고도 해석될 수 있다. 프로이트 자신은 이 해석을 받아들일 수 없었으나 그의 사고체계 곳곳에 고착의 위협이 남아있으며, 프로이트에 따르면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도 그 위협을 결코 제거할 수 없다. 본질적으로 이것이 이론적으로나 개인적으로 프로이트의 비관론의 근거였다. 프로이트는 그 자신의 매우 독창적인 마음이 고안해낼 수 있는 온갖 수단을 사용하여 마음을 고착으로부터 영원히 벗어나게 할 일종의 치료법을 개발하려 했다. 비록 그는 이것이 불가능함을 알고 있었지만 말이다. 이런 앎은 자신의 사고체계에 대한 프로이트의 믿음을 모든 면에서 약화시켰다. 왜냐하면 프로이트는 정직한 사람이었으며 또한 치유사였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는 부분적으로만 정신 이상이었으며 또한 해방의 가능성 자체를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었다. 비록 그 자신은 해방의 가능성에 제대로 대처할 수 없었지만 말이다. 이것을 이토록 상세하게 다루는 이유는 그대가 같은 상황에 있기 때문이다.
너는 창조될 때 영원히 하느님께 고착되었다. 이런 고착의 끌어당김은 너무도 강하여 너는 결코 그것을 이겨낼 수 없을 것이다. 그 이유는 아주 명백하다. 그 고착은 다른 것에 의해 전혀 극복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도 높은 수준에 있다. 너는 항상 너의 창조주께 돌아가는 방향으로 끌어당겨지고 있다. 왜냐하면 너는 본래 그분께 속하기 때문이다.
너는 정말로 하느님의 음성을 잠재울 수 있는 다른 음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는가? 너희는 정말로 하느님의 사고체계로부터 너를 떼어낼 수 있는 사고체계를 고안해낼 수 있다고 믿는가? 너는 정말로 너의 안전이나 기쁨을 얻기 위한 계획을 하느님보다 더 잘 세울 수 있다고 믿는가? 너는 신경 쓸 필요도 없고 무관심할 필요도 없다. 그저 모든 걱정거리를 하느님 손에 맡기기만 하면 된다. 왜냐하면 하느님이 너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너를 사랑하시기에 너를 돌보신다. 하느님의 음성은 항상 하느님이 너를 돌보시기 때문에 모든 희망이 너의 것이라고 상기시켜준다. 너는 하느님의 돌보심을 벗어나겠다고 선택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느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는 하느님의 돌보심을 받아들이기로 선택할 수 있으며 또한 그분의 돌보심이 갖는 무한한 힘을 그 무한한 힘에 의해 창조된 모든 이들을 위해 사용하기로 선택할 수 있다. 이제까지는 스스로를 치유하지 않은 치유사들이 많았다. 그들의 믿음은 온전하지 않았기에 그들은 믿음으로 산을 움직일 수 없었다. 그들 중 몇몇은 때로 아픈 자를 치유했지만 그들도 죽은 자를 일으키지는 못했다.
치유사가 자기 자신을 치유하지 않는 한 그는 기적의 어려움의 순서가 없음을 믿지 않는다. 그런 치유사는 하느님이 창조한 모든 마음은 하느님이 온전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똑같이 치유받을 자격이 있음을 아직 배우지 못했다. 너는 단지 하느님이 창조하신 마음을 그분께서 창조하신 그대로 다시 그분께 돌려드리라는 요청을 받고 있을 뿐이다. 하느님은 이런 돌려드림을 통해 그대가 치유될 것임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느님은 단지 너에게 그분께서 주신 것을 달라고 요청하실 뿐이다. 제정신은 실로 온전함이며 또한 그대 형제의 제정신이 곧 그대의 제정신이다.
그대 안에 하느님의 음성이 있음을 아는데 무엇 때문에 미친 부름들이 그대를 불러댄다고 생각하면서 그것에 귀를 기울여야 한단 말인가? 하느님이 너에게 당신의 영을 맡기셨다. 그리고 이제 너의 영을 당신께 맡기라고 요청하신다. 하느님은 너의 영을 완전한 평화 속에 간직하기를 뜻하신다. 너는 하느님과 한 마음, 한 영이기 때문이다. 너 자신을 속주에서 제외시키는 것이야말로 에고가 그 자신의 생존을 위해 사용하는 필사적인 방어 기제이다. 그것은 분리해야 하는 에고의 필요와 에고의 분리를 편들고자 하는 너의 용의를 모두 반영한다. 이런 용의는 곧 그대가 치유되고자 원하지 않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때는 바로 지금이다. 너희는 구원 계획을 짜라는 요청을 받은 게 아니다. 왜냐하면 내가 전에 말한 대로 규정법은 너희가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느님이 직접 너희에게 너희가 만든 것 중에 당신의 거룩한 뜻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것에 대한 완전한 규정법을 주셨다. 나는 너희에게 그분의 계획을 낱낱이 밝혔으며 또한 그 안에서 너희가 맡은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너희가 그것을 얼마나 긴급히 이행해야 하는지도 말해주었다.
지연시킬 시간은 있으나 그럴 필요는 없다. 하느님은 당신께 잊혀졌다고 믿고 있는 당신 아이들의 희생 때문에 눈물을 흘리신다.
앞에서 나는 너희가 전적으로 기쁘지 않다면 그것은 하느님이 창조하신 어떤 영혼에게 사랑 없이 반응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너희는 이것을 죄라고 지각하기에 공격받을 것을 예상하고는 방어적이 된다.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반응하려는 결정은 너희의 결정이며 따라서 무효화될 수 있다. 그것은 통상적인 의미의 참회로는 무효화될 수 없다. 왜냐하면 참회는 너희가 죄책감을 느끼고 있음을 함축하기 때문이다. 너희 자신이 죄책감을 느끼도록 허용한다면 너희를 위해 잘못이 무효화되도록 허용하기보다는 오히려 잘못을 강화시키게 된다. 결정하기는 어려울 수 없다. 너희가 전적으로 기쁘지 않다면 그 이유는 너희가 이미 그러기로 결정했기 때문임을 깨닫는다면 결정하기가 어려울 수 없다는 사실은 너무도 분명하다. 그러므로 무효화의 첫 단계는 너희가 적극적으로 잘못 결정했음을 인식하는 것이며, 그렇지만 똑같이 적극적으로 다르게 결정할 수 있음을 인식하는 것이다. 너희는 이 점에 대해 아주 확고해야 한다. 또한 무효화 과정은 너희로부터 비롯되는 것은 아니지만 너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자각하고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하느님이 너희 안에 그것을 두셨기 때문이다. 너희가 할 역할이란 단지 잘못이 만들어진 곳으로 너희의 생각을 다시 가져가 그 잘못을 평화롭게 속죄에게 맡기는 것뿐이다. 성령은 초대하려는 약간의 기미만 보이더라도 전적으로 응답할 것임을 기억하면서 가능한 한 진지하게 마음속으로 다음과 같이 말하라.
지금 평화롭지 않은 것을 보니 나는 잘못 결정했음에 틀림없다. 나 자신이 그런 결정을 했지만 나는 또한 다르게 결정할 수도 있다. 나는 평화롭기를 원하기에 다르게 결정하겠다는 뜻을 세운다. 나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내가 맡기기만 한다면 성령이 내가 한 그런 결정의 결과들을 모두 무효화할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성령이 그렇게 하도록 허용하겠다는 뜻을 세운다. 그러기 위해 나는 성령이 나 대신에 하느님을 위한 결정을 내리도록 허락한다.